이제 약간 그 고삼들, 고삼을 가르치면 그런 일이 많아요. 그러니까 딱 삼 학년 일 학기까지만 들어가는 거 알고 있죠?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성적만 들어가요, 수시에는. 근데 삼 학년 일 학기 성적이 일반적으로 사십 퍼센트가 들어가고, 이 학년 성적이 사십 퍼센트가 들어가고, 일 학년 성적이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요, 이렇게. 그러니까 실제로는 일 학년 전부를 따져도 얘 중간고사 하나만 못해. 중간고사 하나 정도야. 이 학년 전부를 따져도 중간고사 딱 한 번 본 걸로 만회가 돼요. 근데 이제 삼 학년 일 학기가 딱 끝나면 이제 나름 타협을 하기 시작해요. 그냥 나온 점수 가지고 자기소개서를 끼깔나게 써서 종합전형으로 가자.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죠. 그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걸까요? 자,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성적이 나왔어. 평균이 한 사 점 오 정도 돼. 평균 등급이. 국영, 국영수, 과학이 한 사 점 오 정도 돼. 여기서 이제 이런 생각을 갖는다고. 자기소개서를 잘 쓰면 대학을 갈 수 있겠지? 이렇게 해서 자기소개서를 막 준비를 해요. 이 생각 왜 하는 걸까요? 왜 하는 걸까요? 이때부터 수능까지 공부하기가 싫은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팔월 초죠. 수능 십이월 달에 보잖아요. 사 개월 동안 공부하기가 싫은 거야. 그러니까 사 개월이면 사실 백이십 일이고 백이십 일이면 되게 많은 걸 바꿀 수 있는 거거든요. 근데 그걸 하기 싫은 거야. 그냥 적당히, 그러니까 해도 안 될 거라는 생각을 이미 갖고 사 개월 동안 공부하기가 싫은 거야. 그러니까 그냥 자기소개서 좀 쓰고 그 이후에는 놀고 싶은 마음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. 근데 이건 현실적인 타협이기 때문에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, 선생님이 그 아이들을 이 학년 초반부터, 그러니까 지금 삼 학년인 친구들 이 학년 초반부터 이 상황에 대비하여 절대로 이런 생각 갖지 마라. 난 스스로 저는 정시로 갈 거예요. 이런 얘기 하라고 하고 다니지 마라. 왜? 내 정시로 갈 거예요 라고 얘기하는 애들은 대부분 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? 그 얘기를 언제 제일 많이 해? 중간고사, 기말고사 볼 때 제일 많이 얘기해. 왜? 시험, 공, 시험 공부를 안 하는 거에 대한 변명을 하고 싶은 거거든. 야, 너 내일 그 시험인데 공부 안 해? 나 정시야. 이렇게 한단 말이야. 대부분 이렇단 말이야. 나 정시야. 이렇게 얘기하는 애들은 대부분 그거야. 근데 그거를 변명의 용도로 쓰면 안 돼요.
그게 좀 사실 한 이틀 전에 화가 많이 났어. 화가 많이 나서, 화가 많이 나서 사실은 이제 개인적으로 얘기를 좀 하긴 해야 되는데 저기 있는 저 심양한테 좀 미안한 부분이 좀 있어요. 그 앞에 그 화가 많이 나가지고 있는데 제가 이제 질문을 하러 온 거지. 그래서 질문 받아주는데 막 생각이 너무 짜증나는데 막, 막 문제도 가끔 안 풀리고 막 이러니까 조금 짜증이 났어. 그래서 짜증을 좀 냈어. 그래서 짜증을 좀 냈는데 좀 미안하더라고. 전화를 또 안 받아. 사과할게요. 지금 이 자리를 빌어. 사과할게요. 좀 짜증을 냈어, 내가. 미안해. 하지만 그게 너 때문이 아니다. 네. 네. 너 때문에 짜증을 낸 것은 아니다. 오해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요. 자, 어찌됐건 간에. 자, 요거 계산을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건 어떻게 하라고 했죠? 네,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을 한다. 그래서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로 바꾼다. 그럼 이제 x 대신에는 마이너스 t를 집어넣어야 되니까 여기다 집어넣으세요. 그러면 t제곱이 되고요. 일 더하기 얘는 루트 t제곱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t가 되거든요. 그럼 요거를 마이너스를 이렇게 이제 바꿔주고, 그러면 얘기했지만 얘 무한대로 가고 얘는 영으로 가요. 그러면 어쨌든 통분을 해줘야 돼. 통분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통분을 하세요. 아, 선생님 복잡할 것 같은데요? 버텨내야죠. 복잡한 것도. 자, 루트 t제곱 더하기 이분의 루트 t제곱 더하기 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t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나서 유리화를 한다. 자, 일 차식 빼기 일 차식인데 무한대 빼기 무한대잖아요. 요거 유리화하는 거예요. 유리화를 해주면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t제곱이 앞에 있고, 그 다음에 얘는 루트 t제곱 더하기 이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루트 t제곱 더하기 이, 그 다음에 더하기 t가 나오고, 얘를 유리화해주면 요거에서 요걸 빼면 이가 남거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분석을 하는 거야. 이 차식. 얘는 일 차식. 얘는 일 차식. 일 차식 곱하기 일 차식, 이 차식. 어? 이 차식분의 이 차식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네. 그러니까 계수만 보면 되는 거예요. 계수만. 분, 분자의 계수는 얼마? 이. 분모의 계수는, 자, 이거랑 이거랑 곱했다고 생각해 보세요. 아, 이거 계수만 보세요. 일 더하기 일이죠. 여기 일이죠. 그러면 일 더하기 일 곱하기 일이니까 얼마예요? 이죠? 네, 그래서 이렇게. 여기 하고자 하는 답은 이거다. 이렇게.
아, 대충 답만 적지 말고, 개놈 새끼야. 아, 다시 풀어보라 했지. 뭐, 그 답만 적으라고 했어? 답 적어놓고, 아, 나 잘했다. 스스로 지금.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잠깐 쉬었다 할게.